오늘은 일방적으로 맞기만 했음에도 쌍방폭행으로 몰려서 재판을 받게 된 아저씨 이야기야. 오늘의 이 아저씨, 주인공 아저씨의 이름을 억울해 아저씨라고 할게. 그리고 상대방 아저씨는 두 명이 등장해. 김난폭 아저씨, 이중재 아저씨, 이렇게 얘기를 할게. 억울해 아저씨가 이렇게 승용차를 몰고 차를 운전하고 있었어. 그랬는데 어떤 트럭 화물차가 와서 차량을 뒤에서 콩 박은 거야. 그래갖고 이제 뭐야 하고 이렇게 봤을 거 아니야? 그랬더니 이제 그 차에서 두 사람이 내렸어.
응,
그래서 이제 사고를 냈으니까 미안하다고 해야 될 거 아니야? 그 이중재 아저씨는 미안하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데 그 억울해 아저씨가 보니까 두 사람이 좀 술에 취한 것 같은 거야.
그치.
혹시 술 취한 거 아니에요? 이렇게 사고를 내면 되겠어요? 그랬더니 김난폭 아저씨가 화를 막 내면서 아, 내가 해결해 주면 될 거 아니냐. 근데 되게 그 태도가 불손한 거야. 이제 그러다 이제 말싸움이 벌어졌어. 두 사람이 이제 음주운전을 한 것이 아니냐 이렇게 옥신각신을 하던 중에 이 김난폭 아저씨가 우리 그 억울해 아저씨를 주먹으로 때린 거야. 그리고 안경이 떨어지고 얼굴에 이제 멍이 들고 너무 황당하잖아. 본인은 어떻게 보면 교통사고의 피해자인데. 근데 이 억울해 아저씨도 왕년에 힘 좀 쓰던 아저씨였는데 사람을 때리면은 그만큼 처벌받는 걸 알고 있기 때문에 참았어. 그랬더니 김난폭 아저씨 술도 취한 김에 더 막 때렸어.
응.
이 중재 아저씨가 옆에서 말렸는데도 통하지가 않는 거야. 경찰에 신고를 하려고 전화를 했더니 그 전화기를 치고 그 자동차 위에 올라가서 그 본네트를 주먹으로 막 때려서 구부러뜨리고, 그래서 차가 수리비가 한 백 몇십만 원이 들 정도로 차량이 손괴됐어. 이 아저씨가 진짜 끓어오르는 분노를 가스로 참고 있었어. 그러다가 이제 편의점에 들어가서 너무 화가 나서 맥주를 한 병 샀어. 그래서 그 편의점 알바, 박 알바한테 내가 이거 맞은 사진 좀 찍어달라. 맥주를 까서 벌컥벌컥 마시고 있었지. 화가 나서. 그랬더니 김난폭 아저씨가 따라와서 거기서 또 때린 거야.
어,
그러면서 두 사람이 엉켜서 막 실랑이를 하다가 더 이상 참기 어려워졌던 억울해 아저씨도 멱살을 잡았지. 그리고 출동, 경찰이 출동해서 사건이 마무리가 됐어. 뭐 이렇게 되면 우리는 일방적으로 맞고 피해만 입은 거잖아.
응.
근데 김난폭 아저씨가 조사를 받으면서 그러는 거지. 내가 때린 것도 맞지만 저 사람도 날 때렸다.
응?
주먹으로 내 얼굴을 때리고, 어, 멱살 잡고 흔들고, 그래갖고 자기도 다쳤다.
그럼 지가 한 거잖아.
이렇게 된 거야. 그리고 상해 진단서를 경찰에 낸 거야. 그래서 두 사람 다 벌금이 내려졌어. 물론 김난폭 아저씨의 벌금이 많긴 했지만 억울해 아저씨도 같이 벌금을 내게 된 거야.
맞았는데도?
어.
얼마나 억울하겠어. 본인도 때리고 싶었지만 처벌받는다는 걸 알고 있었기 때문에 가까스로 참았는데 내가 때리지도 않은 상황에서 몰린 거잖아. 그래서 정식 재판 청구를 해서 아빠가 국선변호를 하게 됐지. 아저씨가 이제 아빠를 만났는데 너무너무 억울한 거야. 억울해서 참을 수가 없다는 거야. 이 벌금 얼마가 중요한 게 아니라 때린 적도 없다고 분명히 경찰에서 얘기하고 아르바이트생한테 확인을 해봐라 라고 얘기했는데도 제대로 확인도 안 했다는 거야. 그래서 아빠가 우리는 그 공소사실이라고 해서 어떤 범죄를 저질렀다 라는 그 범죄 사실이 적혀있는 거, 그런 공소장이라는 게 있거든. 그에 대해서 우린 때리는 사실이 없다. 멱살을 잡은 것은 맞지만 사실 멱살을 잡은 것도 엄밀히 따지면 폭행이거든. 근데 상대방이 이미 가했던 폭행에 대항하기 위해서 소극적으로 저항했을 뿐이었다.
음,
우리한테 불리한 진술을 했던 김난폭 아저씨를 증인으로 부르고, 운전을 했던 이중재 아저씨도 증인으로 부르고, 그리고 편의점 알바를 했던 박알바도 증인으로 불렀어.
음,
그리고 그 당시에 우리가 받았던 그 차량 사고를 내서 어, 수리비를 고쳐주겠다고 하면서 수리비를 주겠다고 하면서 줬던 그 상대방 측의 명함도 아빠가 증거로 내고, 왜 이런 싸움이 벌어졌는지를 입증하기 위해서 교통사고 사실 확인원도 내고, 그리고 아빠가 증인신문을 하기에 앞서서 그 박알바를 만났거든.
어,
만나서 실제로 본 사, 그 사람이 본 내용도 듣고, 그 당시에 그 같이 있던 알바가 그 휴대폰으로 그 동영상을 찍었어. 그걸 아빠가 확보해가지고 그 영상도 증거로 냈지. 그래서 김난폭 아저씨가 증인으로 나왔을 때 검사님이 물었지. 억울해 피고인이 본인을 때린 게 맞냐? 맞다고 막 얘기하는 거야. 그래가지고 아빠가 그 구체적인 내용에 대해서 어떻게 때렸느냐? 그러니까 막 거짓말을 줄줄줄줄 늘어놨겠지?
어, 그렇겠지.
어. 그랬는데 이제 그 거짓말은 본인은 한번 거짓말 한 게 있으니까 거짓말 했는데 이중재 아저씨를 증인으로 또 불렀잖아. 그래가지고 이중재 아저씨한테 그 구체적 사정들을 물어봤어. 처음에 본인 친구가 그 아저씨를 때리는 걸 말리기도 했고, 본인이 미안하다면서 명함도 주기도 했고, 사과도 하고 이런 게 있었거든. 그 부분을 물어보니까 이 이중재 아저씨는 거짓말을 못했던 거야. 김난폭 아저씨가 안경을 떨어뜨리고 본네트를 부시고, 이 부분을 우리, 우리가 막 머리를 찍고 이랬다고 했는데 그 부분이 사실이 아니란 부분이 밝혀지게 됐고, 박 알바도 밖에서 이제 소란스러웠으니까 지켜보고 있었거든. 억울해 아저씨가 때리는 것은 보지 못했다. 그리고 김난폭 아저씨가 굉장히 폭력적으로 차를 발로 차고 이런 것들은 본 사실이 있다라고 법정에서 증언을 하게 됐. 그리고 그에 부합되는 씨씨티비 그리고 동영상 촬영한 걸 증거로 내서 억울해 아저씨는 무죄 판결을 받을 수가 있게 됐어.
아, 다행이다.
어, 그래서 상해 진단서가 제출됐지만 상해라는 것은 실제로 폭행이란 게 있어서 내 신체 완전성이 훼손됐을 때 상해가 되는 거거든. 근데 사실 멱살을 살짝 잡은 정도로 다쳤다고 보기 좀 어려웠어.
그치.
어, 결국 김난폭 아저씨는 처벌을 받고 억울해 아저씨는 처벌을 받지 않게 됐어.
다행이다.
사실 보통 폭행 사건은 이렇게 씨씨티비나 동영상이 없으면 각자의 진술에 의존하기 때문에 경찰 조사나 검찰 조사 때 쌍방이라고 주장하고 그렇게 되면 그냥 쌍방폭행으로 되는 경우들이 되게 많아. 어렵게 어렵게 참았는데 같이 때린 것처럼 몰리면 얼마나 억울하겠어. 그래서 이 억울해 아저씨 억울함을 풀어달라고 정말 아빠한테 몇 번이나 간곡히 부탁을 하면서 했는데 아빠 무죄를 받으면서 그분도 뭐 억울함을 풀었지만 아빠 스스로도 어 굉장히 뿌듯하고 기분이 좋아. 세은이 할아버지가 아빠가 변호사가 된다고 했을 때 억변이 되라, 억울한 사람들을 위한 변호사가 되라, 이런 말씀 많이 하셨거든. 그래서 아빠가 이 사건 해결하고 나서 할아버지한테 전화해서 아, 이러이러한 사건 해결해서 무죄를 받아들였다, 억울함을 풀어드렸다, 이렇게 소개해드리기로 했어. 재밌었어?
응.
오늘은 조금 간단했지.
짧, 어, 짧았어.
<laughs> 그래서 오늘은 좀 간단하지만 또 재밌는 사건.
재밌었어. 아무리 화가 나도 참으면 좋은 일이 생긴다.
선재가 널 때려도 참으면 복이 오는 거야.
아, 못 참겠어, 근데 그건.
참는 자에게 복이 오는 거야. 다음번에는 드라마보다 더 드라마 같은 사건을 준비해서 아빠가 재밌게 들려줄게.
좋아.
오늘 여기까지.
응.